제가 설문조사한 2번의 내용입니다. 1번은 위에 이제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피팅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 말트비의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죠? 근데 2번이 이제 똑바로 놓는 어드레스 때 이제 그렇게 말트비처럼 약간 앞을 들리게 해서 임팩 때 다시 그게 눕히면서 일자로 만드는 게 아닌 어드레스 때 이거를 일자로 놓으려고 하는 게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 클럽은 원래는 이제 클럽 제조 회사들이 많은 연구가 있겠죠. 그러면 lie angle이라고 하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프로들이 보통은 이제 뭐 클럽은 전부 다 프로들이 뭐 조언을 주고 프로들 대상으로 클럽을 만들고 그 다음에 아마추어로 내려오고 그렇게 되니까 프로들이 하는 스윙에서 뭐 그거를 토대로 클럽을 만들겠죠. 그래서 프로들이 일반적으로 그냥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임팩을 할 때는 임팩 때 lie 각도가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 앞부분이, 요 앞부분이 어드레스 때 대비해서 프로들의 스윙은 임팩 때 이게 앞으로 내려와요. 그래서 만약에 어드레스 때 이렇게 똑바로 놓는다고 생각하면 실제 임팩에서는 이렇게 내려와서 이 각도로 돼서 공이 오른쪽으로 날아갑니다. 예. 그래서 임팩 때 스퀘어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클럽 제조 회사들이 아니면 피팅을 하는 사람들이 프로의 스윙에 맞게 이걸 약간 세워놔요. 예. 근데 그게 요만큼 세워져 있는데 눌러치는 걸 잘하는 사람은 요렇게 될 거고, 조금만 세워놔도 임팩트 똑바로 되고, 그거는 이제 뭐 프로의 스윙에 따라 다르겠지만 거의 대부분의 프로들은 그래도 이걸 눌러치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내려와서, 그래서 어드레스 때는 다 요렇게 약간 들려있는 요 포지션이 스퀘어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아무것도 클럽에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클럽을 이렇게 둥둥둥둥둥둥 쳐서 내려놓으면은 앞이 이렇게 들려 있어요. 이게 정상적인 상태입니다. 근데 여기서 또 어떻게 생각을 하면 좋냐면 앞이 유난히 많이 들려 있는 게 있어요. 그거는 키가 큰 사람을 위한 거 아니면은 슬라이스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clears throat> 일부러 꺾어 놓은 겁니다. 아시겠죠? 근데 특히 우리나라에 아이언이 들어오면은 많이 꺾여 있어요. 우리나라 슬라이스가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하고 많이 꺾고, 그리고 미국에서 채를 사도 많이 꺾여 있습니다. 미국 애들이 워낙 키가 커가지고. 근데 뭐 그 개개인이 차이니까 어쨌든 이렇게 앞이 들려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2번처럼 어드레스 하는, 똑바로 놓는 사람들이 어드레스 하는 이유는 이 스코어 라인을 어드레스 시에 이렇게 일자로 놓는 게 똑바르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일자로 놓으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어드레스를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안 한 요 스퀘어 상태에서 내가 이 약간 들려있는 상태를 손목을 들어서 이렇게 일자로 맞추지 않나요? 근데 그렇게 맞추는 선수가 있습니다. 디챔보 요새 single length로 유명한 걔는 라이 각도가 보통 64도 이렇게 하는데 걔는 71도를 쓰거든요. 완전히 꺾여 있어요. 이게 완전히 위로. 그거를 어드레스 손목을 이렇게 하니까 걔는 완전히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어드레스 시에 정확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내가 그냥 그립을 놓은 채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이게 앞이 들려 있으니까 내가 이거를 일자로 맞춰야지 생각을 해서 손목을 들지 않아요. 이걸 어떤 방식으로 이 스코어 라인을 어드레스 시에 일자로 맞추냐면은 무의식적으로 요렇게 맞춰요. 이쪽으로 이렇게. 내가 손목을 드는 게 아닌 그냥 헤드를 뒤에 놓으면은 알아서 이 스코어 라인, 노란색 여기 있죠? 스코어 라인과 오른쪽에 <clears throat> 지면과 평행이 되고 일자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는 사람들이 내가 눈으로 어드레스 시 눈으로 봤을 때 이 스코어 라인과 바닥과 평행이니까 요게 클럽을 놓는 일자로 놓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거는 제조회사나 아니면 위에 말트비처럼 피팅을 하는 사람들이나 제조회사가 의도를 해서 클럽을 만들어 놓는 게 아닌 자기 스타일이에요. 자기 스타일로 놓는 겁니다. 그리고 그 스타일이 hand first 어드레스, 제가 항상 많이 말하는 hand first 어드레스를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놔요. 왜냐? 아까 말했듯이 그냥 여기서 스퀘어 상태 아무것도 안 한 그립을 퉁퉁퉁퉁 요렇게 해서 아무 그립을 조정을 안 한 상태에서 놓으면 앞이 들려 있는데, 여기서 손목을 이렇게 들지 않고 내가 이 들려있는 앞이 toe 부분이 들려있는 걸 일자로 수평으로 놓는 유일한 방법은 헤드를 닫아서 뒤로 빼는 방법이에요. 그러면은 스코어 라인과 수평으로 됩니다. 그래서 핸드 퍼스트는, 제가 핸드 퍼스트를 왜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많이 하냐면, 일반적으로 골프 클럽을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내가 스윙을 통해서 이리저리 이리저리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요 상태에서 스코어 라인을 평행으로 하는 사람들은 헤드를 자기가 놓는 게 이게 똑바르다고 생각을, 이렇게 놓는 걸 똑바르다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놓으려면은 어떻게 두 단계를 거쳐야 되냐면 헤드가 닫고 뒤로 빠져야 일자가 됩니다. 그래서 핸드 퍼스트는 이미 헤드를 닫아 놓은 상태에서 뒤로 빠지는 상태예요. 그럼 보세요. 요렇게 돼 있다.
여기 잘 안 보이시겠지만 요렇게 가면 스코어 라인이 약간 앞으로 들려 있죠. 근데 이거를 손목을 이렇게 들지는 않고 닫고 뒤로 빼면은 이게 일자가 됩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거는 뭐 리플레이로 남겼지만 스타일입니다. 뭐가 맞고 안 맞고의 차이예요. 그래서 이 어드레스 시에 이 스코어 라인을 수평으로 맞추려고 어드레스를 하는 사람들은 이미 페이스가 닫혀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는 요거는 이제 스퀘어죠. 스퀘어. 그죠? 그러면 과도하게 해볼게요. 제가 뒤로 빼서 이걸 일자로 맞춘다. 그러면 여기 있는 훅이 제 눈에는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hand first 어드레스는, 그리고 스코어 라인을 수평으로 맞추는 어드레스는 헤드가 닫히고 뒤로 빠지기 때문에 훅을 가정한 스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클럽을 훅이 나게 어드레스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상태에서 뭐 잘 밀어치고 그렇게 해서 똑바로 보내면은 뭐 좋은 거죠. 그죠? 예. 근데 이렇게 hand first 어드레스를 스코어 라인 맞추면은 일단 트러블은 훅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훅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예. 잘 됐다 싶으면 어느샌가 또 악성훅이 나고, 또 어느샌가 잘 되는데 어느샌가 또 악성훅이 나고, 1번 홀에서는 잘 갔는데 2번 홀에서 갑자기 악성훅이 나면 자기가 왜 악성훅이 나인지 모르거든요. 예. 근데 이미 악성훅을 나게 쥐고 있는 상태에서 못 밀어치니까 그게 악성훅이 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핸드 퍼스트 안 한 요 스퀘어 상태가 좋다 이것도 아닙니다. 예. 요 핸드 퍼스트를 안 한 요 똑바로 있는 상태는 슬라이스가 납니다. 왜냐? 프로들, 아까 말한 이 클럽의 제조를 하는 거는 프로들이죠. 프로를 대상으로 클럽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프로들이야 요 똑바로 있는 상태에서 와서 임팩트 이렇게 눌려치면서 스코어 라인을 lie angle을 평행으로 만들면서 임팩 끌고 와서 뭐 이렇게 딱 하는 그런 식의 동작을 하겠지만 아마추어가 그게 안 되죠. 그죠? 그냥 여기 와서 와가지고 그냥 바로 스윙하면 요렇게 또 똑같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스퀘어로 놓는 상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리고 toe가 앞으로 들려있는 위에 있는 말트비가 한 그 어드레스는 전제가 임팩트 샤프트가 린 앞으로 hand first, 임팩트 샤프트가 앞으로 가는 스윙, 눌려치는 스윙을 할 수 있다는 전제가 돼야 돼요. 예. 그래서 그 스윙이 되는 사람은 스퀘어 상태에서 임팩트 때 요런 포지션이 나올 거고, 그 스윙이 안 되는 사람은 스퀘어로 놓으면은 이 포지션이 안 나고 다 풀려 맞는다, 캐스팅이니 그렇게 해가지고 다 엉뚱한 방향으로 날아가겠죠. 네. 그래서 클럽을 놓는 방식이 1번이 맞다, 2번이 맞다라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런 지식은 좀 알고 있어야지 자기가 클럽에, 아, 내가 공이 이상하게 날아갔을 때 자기 스윙의 문제가 아닌 클럽을 놓는 방식 때문에 저렇게 날아가는 게 당연하구나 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1번 스퀘어로 놓는 상태는 요렇게 클럽을 만들어 놓은 게 정상. 아, 너 골퍼들이 어드레스를 할 때는 요렇게 앞이 들려있는 상태로 어드레스를 하라라고 제조회사에서 그렇게 만들어서 출시를 합니다. 그래서 그냥 잡으면은 제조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그 클럽을 잡는 방법과 동일하게 잡는 거예요. 네. 근데 아까 말했지만 여기서 임팩트 요 포지션을 잡을 수 있냐 없느냐가 중요하고, 핸드 퍼스트는 아, 나는 이렇게 들려있는 게 앞에 들려있는 게 싫어, 왠지 이상해, 이 왠지 바닥은 수평인데 이거 앞에 들려있으면 나는 왠지 클럽이 똑바로 안 놓여있는 것 같아, 그냥 나는 그냥 스코어 라인을 수평으로 맞춰버릴래. 그래서 수평으로 맞추면 뒤로 빠지거든요, 이렇게. 예. 그리고 뒤로 빠진 상태에서, 뒤에 빠진 상태에서 그대로 치는 사람이 있고, 뒤에 빠져 있는 거를 앞으로 다시 밀어서 요렇게 또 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스타일 차이죠. 예. 공을 왼쪽 앞에 두고, A클래스 구태모 프로님처럼. 예. 그래도 어쨌든 이 스코어 라인을 수평으로 맞추려면 절대 페이스가 안 닫힌 상태에서는 수평이 안 됩니다. 왜냐면 페이스를 안 닫고 오른쪽으로 와봤자 오른쪽에 어차피 들려 있거든요. 왼쪽으로도 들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코어 라인을 수평으로 맞추려면 무조건 페이스를 닫아서 움직여야지 스코어로 맞춰지기 때문에 요거는 트러블을 훅을 가지고 갈 수밖에 없는 스윙입니다. 네. 그래서 1번과 2번의 차이를 알고, 그 다음에 자기의 공이 잘 날아가면 장땡이지만 자기가 트러블이 났을 때, 아, 내 스윙의 문제인 건지 아니면 내가 클럽을 놓는 방식에 대한 이해도가 없어서 그런 건지, 그런 것들을 아셔야지, 그러면은 나는 훅이 나는데, 아, 내 기준에 lie angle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서 있다. 그러면 약간 내리고, 아니면은 나는 훅이 나는데, 아, 내가 페이스를 너무 돌려서 스코어 라인이 수평을 되게 너무 닫아서 잡구나. 그럼 약간 열어서 앞부분을 약간 들리게 해서 잡으면 좀 훅이 덜 나겠구나. 그런 지식을 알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퀴즈를 낸 건 많은 사람들이 제가 봤을 때 골퍼를 저는 뭐 사람 연구를 많이 해서 사람을 많이 봤을 때 10명 중에 한 7, 8명은 전부 다 이 앞이 들려있는 상태로 어드레스를 안 합니다. 이 스코어 라인을 수평으로 맞추는 어드레스를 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게 똑바르다고 믿고. 예. 근데 여기서 이렇게 놓는 사람들이 제가 아까 말한 트러블 상황에서 왜 그런지를 모르는 게 제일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렇게 클럽을 놓는 방식에 따라서도 아, 제조회사에서 만들어 놓은 그런 것들을 잘 이해를 하느냐, 아니면 내 스타일로 나는 하겠지만 난 내 스타일로 하는데 내가 공을 똑바로 보낼 수 있느냐, 아니면 이상한 샷이 나왔을 때 아, 내 스타일에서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게 아, 클럽을 놓는 방식 때문에 클럽을 놓는 방식 때문에 그런 건지 내 스윙이 문제인 건지 자기 문제점을 잘 판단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퀴즈를 냈습니다. 네, 그래서 리플을 보면은 1번을 선택한 사람은 아, 클럽의 제조 방식과 그 클럽이 움직이는 방향이나 그런 것들에 대한 뭐 제조회사나 아니면 fitter들이 아니면 프로들이 하는 스윙에 대한 그런 이해도가 있고, 그 다음에 2번을 선택한 사람은 자기만의 스타일을 만들어서 친다고 생각. 프로도 마찬가지 완전하게 핸드 퍼스트하고 치는 사람 많습니다. 제가 저한테 제 춤을 배웠던 제자도 핸드 퍼스트라고 앞으로 놓는 걸 똑바로다고 믿고 저랑 한번 설전을 벌인 적이 있었거든요. 예, 근데 뭐 그분이 훨씬 더 저보다 잘 치시니까. 예, 스타일의 문제니까 뭐가 맞다 안 맞다기보다는 아, 요런 스타일로 요렇게 놓으면은 아, 이렇게 되구나, 이런 문제점이 있구나, 그런 걸 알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설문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